안녕하세요. EBS 전속 성우 공채 지원자입니다. 해저 면적의 1%도 안 되지만 바다 생물의 25%가 사는 곳, 산호군락입니다. 3, 4m 깊이의 얕은 곳이라 햇빛이 잘 듭니다. 그리고 산호가 있죠. 이곳엔 먹이도 많고 숨을 곳도 많습니다. 그래서 화려한 색깔의 물고기들로 늘 북적거리죠. 하지만 조금 더 내려가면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1분 1초가 소중한 아침. 달콤한 늦잠을 택하는 이들과 달리 반려가족을 위해 조금 더 빠른 하루를 시작하는 이가 있습니다. 이빨 한번 닦이려면 포복 자세는 필수. 이러다 지각하는 거 아닌가요? 여느 직장인처럼 출근 지옥을 피해갈 순 없지만 두 녀석을 생각하면 없던 힘도 절로 생긴답니다.
이건 3D 음식 프린터야. 플라스틱 물건이 아니라 음식을 만들어주는 기계지. 메뉴를 고른 다음에 필요한 재료를 전부 여기에 넣으면 돼. 그럼 끝! 아휴, 됐다! 도트와 하레 맛있는 강아지 식당에 오신 걸 모두 환영합니다. 저 치와와 엄청 배고픈 것 같아. 와, 내 아이디어가 성공하다니. 빨리 아빠한테 3D 음식 프린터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드리고 싶다. 강아지들이 정말 좋아하잖아. <laughs> 스크래치, 너도 좋지?
뭐라고? 너 지금 어디가? 3팀이 에이스라더니 뭐야 이게. 한 놈은 사라지고 한 놈은 찾고 있고. 현장 이탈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몰라? 지금 빨리 돌아가야 한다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 셋 다 혼난단 말이야. 잠깐, 저기 불씨를 봐. 안에 산소가 부족해서 불씨가 꺼지고 있는 거야. 게다가 마르지 않은 페인트, 화재 현장에서 날아오는 불씨, 밀폐된 공간 근처의 가스. 만약 안에 들어갔다가 불이 나기라도 하면. 움직이지 말고 일단 기다려. 우리가 방법을 찾아볼 테니까.
왜 그러냐? 어디 문제가 뭐시길래 넋을 놓고 있어? 좀비가 되지 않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건 아주 간단해요. 좀비들 뚝배기를 깨버린다. 이게 정답이요, 정답.
아니 이것들이! 허! 탓! 받아라! 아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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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효자손이 다 떨어졌구먼. 그만두지 못혀. 아휴, 이건 아니요. 너무 위험해서 못 써. 그냥 집문을 걸어 잠그고 꼼짝 않고 있어야겠구만.